에이, 기마리.
대현아, 아, 내연아, 자크 좀 팔아줄래? 미안한데 너 우리 깐부잖아. 너 방랑이인 줄 할 거잖아. 내연아! 네가 자크를 짓고 있으면 내가 참 곤란한데. 아, 왜 이렇게 아트가 안 붙냐 쟤는. 아, 이 새끼 탱커예요 씨발? 아, 제발! 잘한다 이 새끼. 이 새끼 애쉬 락 걸렸다. <laughs> 씨발. 아, 근데 왜 이렇게 세? 응, 안 돼. 참아자 이 새끼. 어서 알을 깔라고 불알 잘라버려 씨. 불에 가겠다. 근데 케일 찍었어야 돼. 아까 거기서 케일 안 찍으면 진짜 진짜 감당 안 돼서. 레오나 왜 육렙 롤 육렙 바닥을 쳤어? 이거 웃긴 놈이네 이거? 뭐야 얘. 아니 언메크 하는 거 아니었어? 이게 뭐야? 어우, 이단 씨씨 씨발. 버텨 테카이. 레오나 잘 가라. 내쇼에다가 가갑보다는 구심이 낫겠지? 크샨테한테? 에이디 덱. 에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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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디. 어? 가갑, 가갑이 낫겠는데 이러면? 그렇지 않아? 가갑 하자. 테라 잠깐 디르가 쓰고. 잠깐만, 여기서 나오지 않나 템? 어? 아직 템 남아있다. 이거 쓰지 말자 이러면. 아니 가갑인데. 아니 내 자크가 제바도 오빠 가버렸네.
두 대만 더 맞자. 음, 특이점 바꿔야 되겠다 이제. 야, 근데 특이점 존나 잘 쐈는데 아깝냐 이렇게 얘들아? 빼면은 체력 오백 나가는데? 아니 어머가 하나인데? 야, 특이점 오백 진짜 찍기 힘들어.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남았는데 좀 볼까? 어, 찬과학 새끼 이거 세네 이거 이거. 자꾸 특이, 특이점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언제 주는 거야 도대체? 깔끔하잖아. 아, 이거 체력 사백은 개새끼야. 너도 특이점이냐? 아니 여기도 뭐 나올지 모르잖아. 지금 어차피 센데. 존나 세 나. 다 이겨 이제. 이거 일 등이야 어차피. 대천사 너도 뭐해 자이라한테. 여기도 벨트 마냥 나오면 탱템 하나 더 나오는 건데. 끝났다고? 아니야, 이거 안 끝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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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안 끝나면 그 써져 있는데 뭐라고? 남은 한 사망의 수가 안 나오지 않아요? 님들 써져 있으면 이거? 그 끝난 거면은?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있나? 버그야? 이런 씨발 버그 좀 고쳐라 못 쳐도 개새끼야. 아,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아, 이게 원래 다 나가면은 남은 사망의 수 영이거든. 인정하시죠? 이거 솔직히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내 탓 아님. 내가 못한 거 아님. 오투덕 탓임 이거. 아니 근데 특이점 딜 은근 쏠쏠한? 아닌가? 일로와. 마라. <laughs> 아닌가? 특이점 구덱인가? 아, 근데 이렇게 아깝지. 특이점 칠백사십 진짜 아깝지 않냐 얘들아 이거? 어차피 다 죽이는데 지금? 스택 계속 쌓을 수 있는데? 살짝 극한의 활약 느낌이랄까? Unlucky. 아, 지면 바꾸자. 지면 바루스에 그거 뽑자. 파멸의 머시기 뽑자. 팔백, 팔백이면은 어? 오무그하고도 벨트 하나 던데 말이야.
바루스 파문에 뽑고 뽑고 딜로 녹여도 되긴 해요. 어어어어어 어? 뭐야, 왜 져? 야! 개새끼야, 니가 왜 이겨? 아니 고무고무로 고무고무 리신인데 이거? 아 근데 얘 달... 근데 뭔가 좀 실수가 없는데 이거 결, 결패도 아니고 거의나 찾고 있네 지금. 브라움이 쓸모가 없긴 하네. 못 날려서 화력을 좀 몰아봐야겠다. 반각이 필요하긴 했는데 바루스가 딜이. 응 아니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빨아. 돌아왔구나! 와 근데 이 새끼 진짜 사기 한 번 안 치고 개 정직하게 일 등 했다. 미친 새끼. 잘해. 증강 템, 템 설계, reroll 타이밍 잘해 잘해. 실수가 이 판은 실수가 없었어. 그 저거 저거 뭐야 증강 버그 때문에 템 대천사 바로 안 나온 거 빼고 실수가 없었어. 이거 해가지고 골드를 뽑아오는 게 낫겠는데? 지금 상황이? 말파 특이점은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잘만 싸우면? 벌써 백십이긴 해. 아 근데 활증이 더 빠르긴 한데 그래도.
전,
꼬꼬마거인 개해봐. 조금 넘었네 이거는. 펜까지 와줬네 또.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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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잘해? 특이도 오케이. 특이점 존나 쌓을게요. 오케이, 찜솥 갈게요. 그래서 나중에 어묵 여기다 주면 아주 야무지겠죠? 찜솥의 재림 보여줄게 내가.
전투, 돈 버는
휴. 그래 라이즈 하자, 찍자. 아 이러면 딜러로 쓰- 아 그래도 탱이 낫겠지? 지금 가구를 봐버리면 넣, 넣어줄 애가 없네. 자르반이 없어서. 아 좆됐다 씨발. 이거밖에 없다. 이거 에바잖아. 이거 이거 되게 안 좋던데? 이거는 개에바고. 기대해볼까요 여러분? 불러볼까요? 선장님! 나와주세요! 네! 씨발! 씨발! 어! 후! 어! 어! 아 잠깐 누구 빼지 근데 이러면? 빼야겠는데? 잠깐만.
이게 맞아. 어? 아 근데 이거, 야 근데 이거 엎치는 거 개바 아니냐? 이거 업크로 개바인데? 라이즈를 팔아야 되나 이거. 아 칠롤 잘 안 하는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아 라이즈 팔고 육롤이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 이상 칠 레벨 칠 레벨 이상 합시다. 아! 아 이 등이야 씨발. 순위 올랐네. 아 쌍구 해야겠는데 이거? 아니면 좀 템을 짤까? 되긴 한데. 아 근데 이거 언제 찾냐 이거. 진짜 미치겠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야 이 새끼 팔자. 이 새끼 부르면 나오잖아 빡빡이 새끼. 자르반 좋다. 자르반 너무 좋은데.
정의.
아 이거 근데 다 패는 건데 비행기 안 떠가지고 지네. 쉔 이거 어떡하냐? 대조학기도 안 나오고. 뭐야 경험치 준 거야? 이러다 구렉 가겠어.
눈앞에 있다.
어?
어때? 멋지지?
아! 으아! 진짜 좋다. 아, 템 존나 아름다워.
빵이야.
이거 진짜 찍어야 되는데 이제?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그냥 잘해. 그냥 이 새끼, 그냥 이 새끼 쿠로의 신임. 아 구렙보다 쉔 찍는 게 value 훨씬 세져서. 특이점 천! 야 이거 나 특이점 천 처음 봐! 특이점 천이야 얘들아. 체력 사십 영구 증가 좋습니다. 말파 체력 육천사백. 거의 이거는 극한의 활력과 맞먹는 극활이었으면 몇일까 이거 체력 한 천사백 됐을라나?
그냥 존나 세졌다. 아, 우리 비리를 뭘 줘야 되나. 라위? 라위? 라위 할까? 지금 없잖아 반깍. 그래, 반깍해. 삼십이 원 엎쳐. 꽃 앞배치하고 다 패! 다 죽여! 개새끼들! 어? 문도다. 어어어! 아! 선장님! 꺼져! 꺼져 이 개새끼야 꺼져! 오케이 갔다. 진짜 가네? 휴. 내줘줘 많아해. 예, 뭘 줘도 근데 이게 템 많은 판이 진짜 쿠로 신인데. 와, 근데 진짜 템 많은데 너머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와 이게 감당이 안 된다. 이게 value가 이게 미쳤다 그냥. 이거 칠 렙도 가겠다 이거. 아니 너무 세다 이거는. 쿠로가 진짜 모든 템을 다 소화해가지고. 와, 특이점 천 처음 넘겨봐 롤체하면서. <laughs> 말파딜도 쏠쏠해. 뭐냐? 어? 진짜 이 새낀 쿠로다 씨발. 그냥 이 새낀 쿠로야 씨발. 어? 그냥 이 새낀 쿠로야. 아, 망령검이네. 가드 하나 둘까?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나가요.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일로 와, 이 새끼야! 나가, 이 새끼야! 아, 점검이네, 씨발. 아까 누가 차, 누가 체력 팔천이면 팔 초당 팔십이라 그랬는데 진짜 이거 체력이 지금 어? 칠천 다 돼가네. 아, 그거라 잡겠다. 근데 딜이 흑이점 딜이 유의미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보니까. 그래요? 잘해. 와, 이런 판 전사관 했으면 진짜 켰겠다 이미. 어?
별수호자의 계획은 엇나가는 법이 없지.
별수? 골드 구독이네? 좀 봐야 될 듯? 뭐 나오는지. 아.
아, 근데 라칸이 빵장이어가지고 미치겠네. 아, 수호자 별수, 얘 수호자 별수라. 이거 별수 박으면은 아, 나 이거 무조건 순위 떨어지는데 이거. 그냥 이거 또 이거 그냥 자야라칸 해야겠는데? 별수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쓰레기 아니냐?
건드리지 마.
아 진짜 팬서비스 진짜 해야 돼. 일단 뽑아놓자. 뽑아놓고 생각하자. 와 씨발 징크스 나네 육 레벨에.
평안을 위해.
어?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아 근데 애매한데. 이 증강을 하나 버리는 거거든요 지금 별수 가는 거 자체가. 야 이거 하자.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어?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징크스가 날 유혹해 씨발. 야! 지금이라도? 아니 이거 진짜 솔직히 지금 티어 높으신 분들은 저 이거 자야라칸 가는 거 맞는 거 인정하실 거예요. 진짜 이거를 별수호자가라는 걸 리롤에 돈을 존나 썼는데 이거 칠 렙 팔 렙 팔 렙 언제 가라고 이거를. 에, 징크스 뽀삐 선점해서 저 새끼 망하게 하는 게 그게 나 차라리. 아 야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되냐 진짜. 아 쌍인피 개반데 이거 거학해야 되는데. 아 먹어야 돼. 해야 돼. 별수가 한 명 더 있었네. 두 명이네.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아 제발 한 장! 뭘 엎치고 징크스야 씨발 돈 없는데. 아니 엎치고 징크스 미치겠네 그냥. 씨발 돈 없는데. 저도 하고 싶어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이거 집어넣은 거 존나 크랙이야. 지금 저 별수호자 두 명 지금 나가리야 이러면 아주 맛있어 지금. 하...
난 할 수 있어요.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찡했단 뜻이야.
저 올라가봤자 value up 안 돼서 여기서 이성 확실하게 찍는 게 나아. 애들 패야 돼 이제 여기서. 더 세진다 애들 이제. 안, 안 패면은 더 세져갖고 답도 없어 이거. 골드판이라. 육봉보다 이게 나을걸? 육봉이 케넨이랑 말파가 똥이어가지고. 소규모 팀이 좋은 게, 소규모 팀 하면 이게 지금 소규모 팀 필드인데 좋은 게 이게 이렇게 하면 엄청 세가지고. 불소자 좀 내리고. 컷! 그자한테 내라 이 개새끼야! 꽃이나 때리쇼? 자야 빼고 바로스를 왜 넣어요? 자이라를 빼는 게 낫겠네 차라리. 어어! 아이 씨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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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다행이다. 뽀삐 든든하구만. 코부코? 코부코 좋아 보이긴 하네 자이라 대신에.
내 별빛 공격을 받아!
안 나와. 어 나왔네 씨발. 아 나 이게 체크 안 해놓으면 씨발 이게 안 되지 그게? 늙어가지고 이게. 아우 얘는 근데 십 레벨이라 이게 안 되네. 아 여기까진가 보다. 죽어! 죽어! 그렇지. 오케이 삼 등 만족. 어 위로 뚫으면? 아 바로 와봐. 아니 너무 세다 근데. 어 내가 아 샨테야 막아! 아! 뭐지? 오케이 만족. 삼 등 개만족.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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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carry.